여름맞이 준비템 언박싱, 선풍기 커버와 어린이 용품들을 살펴봅니다. 율담패치 사용 후기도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안전하게 지켜주는 힙지로즈 선풍기 커버. 손낌 걱정 없이 예쁜 블루 하트 디자인으로 공간을 화사하게. 지금 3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의 구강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노르디코 여아용 로로 칫솔 세트가 41% 할인된 9,900원에 부드러운 칫솔모로 아이의 잇몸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이 세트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의 안전을 책임지는 카이프 마블 스파이더맨 주니어 카시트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멋진 디자인으로 아이가 즐겁게 탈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아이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물. 빨간상자 율담 패치를 만나보세요. 율무 성분으로 순하게 피부를 케어하고 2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5,900원에 아이 피부 건강을 지켜주세요. 1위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무광 마감으로 안전함과 깔끔함을 동시에 40mm 너비의 픽스 매트 테이프가 놀라운 할인으로 DIY 시공에 최적화된 이 제품을 8,700원에 만나보세요. 65% 할인.